화요일 이십일 이십일 삼십팔. 유대교 리더들의 물음 등 이십일에서 팔 절. 예루살렘 입성은 일요일이었고 성전 청결은 월요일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치밀하게 모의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합니다. 이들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다음에 이어지는 다양한 공격에서 독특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이들 집단은 유대인의 의회인 산헤드린에 속해 있었습니다. 마 이십육 오십구. 이는 그리스도에 대한 공격을 지휘하기 위해 산헤드린이 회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공격은 예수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공격이었습니다. 이 이십이 삼십삼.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가버나움에서 유대 땅 각성과 마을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사 사십삼 팔 일 십육 십육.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권위 있다는 부류의 리더들이 모인 자리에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십구 사십칠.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무슨 권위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함정에 빠뜨릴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 그들에게 되묻습니다. 그들은 알면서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침례 요한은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지자임을 알고 있었는데 만약 국가적 영웅인 요한의 권위에 의문을 제기한다면 그들은 온 이스라엘의 공적이 되어 돌에 맞아 죽을 것이므로 모르겠다고 한 것입니다. 칠 절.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의 위선을 폭로하시고 감춰진 그들의 사악한 동기를 드러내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떤 진리도 낭비하지 않으셨습니다. 팔 절 마 칠육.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팔 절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마 칠육. 악한 포도원 농부 비유 구에서 십구 절. 비유 속의 아들 십삼 절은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마 이십일 삼십칠. 아들보다 먼저 보낸 종들인 선지자들을 유대인들이 죽이고 아들 그리스도마저 죽입니다. 십오 절 마 이십일 삼십팔, 삼십구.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였습니다. 십오, 십육 절 마 이십일 사십일. 십육 절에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는 비유이며 예언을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이십일 이십사. 이 예언대로 주후 칠십 년 예루살렘이 멸망합니다. 십구 사십삼. 그리스도께 적용되는 구약의 다른 많은 구절과 마찬가지로 이사야서 팔 장 십삼에서 십오 절도 그리스도가 성육신한 여호와임을 증명해 줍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이십 십칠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인용으로 그리스도가 불신자들에게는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됩니다. 사 팔 십사 배전 이칠 팔. 또한 다니엘은 그리스도를 손떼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세상의 나라들 위에 떨어져 그 나라들을 부서뜨릴 것으로 그립니다. 단 이 사십사, 사십오. 적대감과 무관심 모두가 그리스도께 대한 잘못된 반응이며 이런 반응을 범한 죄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킨 줄 알고도 회개할 생각은 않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를 함정에 빠뜨려 죽일까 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